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자주 마시고 있는 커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어떤 게 제일 맛있는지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 저희 일단 8개를 준비했어요. 커피가 프랜차이즈가 되게 많잖아요. 2020년 프랜차이즈 매장 순위 첫 번째 순위가 이디야예요. 2846개. 와, 되게 많죠, 매장 수가. 커피는 3,200원. 스타벅스가 두 번째, 가격은 4,100원. 세 번째가 메가커피. 사이즈가 빅 사이즈 한 가지 사이즈예요. 다른 거는 레귤러 라지인데 메가커피는 라지 한 사이즈인데 가격도 2,000원이에요. 되게 싸죠. 네 번째가 투썸 플레이스. 가격은 4,100원. 매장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를 한 잔씩 샀고요. 다섯 번째는 상수역 근처에 맛있다고 소문난 인솔 커피숍이 있어요. 사이즈가 레귤러보다 조금 큰 것 같네요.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4,000원인데 포장해서 가지고 가면 3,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편의점에서 내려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1,500원에 한 잔 샀고요. 편의점에서 매장대에서 판매하고 있는 커피 그루브라는 건데요. 2,200원이라서 샀는데 1+1이라서 하나에 1,100원이죠. 마지막 맥심 카누라는 커피인데요. 저희 회사에서 매일 마시는 거죠. 제일 싸요. 163원. 이렇게 해서 8가지를 준비했어요. 요거를 이제 가려서 순서도 바꿀 거예요. 커피 브랜드를 제가 한번 알아맞혀 보고요. 과연 비쌀수록 더 맛있는지 제 기준에 한번 알아맞혀 볼게요. 약간 뒷맛이 써요. 메가커피.
다시 한번 생각해볼 시간을 드릴게요.
다시 한 번만 더 맛볼게요. 스타벅스?
후회 안 할 자신 있나요?
스타벅스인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좀 스타벅스스러운 거예요?
구수하지 않고 써요.
정답.
어! 진짜예요?
아, 진짜로.
어머머, 웬일이야. 자, 두 번째 거. 얘는 쓴맛은 없고 되게 부드러워요. 인솔?
한 번 더 생각할 시간을 드릴게요. 제가 맞는데 한 번 더 여쭤보는 걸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네. 아, 되게 부드러운데 얘는? 인솔 할게요.
땡!
땡이에요.
저희 회사에 있는 카누 커피.
그래요? 근데 왔다다. 되게 부드러워요.
아, 스타벅스보다 좋아요.
네. 저도 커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좋아하는데 제 입맛에는 이게 어머, 되게 웃긴다. 스타벅스보다 훨 나아요. 똑같은 조건에 스타벅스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러면 이거 먹을 것 같아요. 얘는 약간 향이 있어요. 편의점 커피 것 같아요.
향이 있는데 편의점 커피? 그럼 좀 고급진 거 아닐까요?
네. 제가 사 먹어보던 그 편의점 커피.
<laughs> 첫 번째 먹어본 이 커피랑, 응,
틀려요. 얘는 약간 쓰고 얘는 약간 부드럽고 얘는 부드러우면서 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응.
다시 한번. 오, 진짜 좀 특이한 향이 있어요. 약간 민트 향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아, 민트 향이요.
좀 약간 좀 특이한데요?
유감스럽게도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정답은 메가커피예요.
아, 메가커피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커피.
근데 얘 참 맞히기가 힘든 것 같아요.
향이 어때요?
얘는 되게 약해요.
맹맹해요?
네, 연해요. 좀 싱거운 느낌? 투썸 플레이스.
아, 맹맹한데 투썸 플레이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럼 투썸 플레이스 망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그건 내 취향이니까. 아, 투썸 플레이스 같아요.
아, 이디야 커피였어요.
이디야? 근데 되게 저기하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부드러워요.
카누보다 부드러워요.
비슷한 것 같아요. 부드러워요. 아, 얘는 편의점 커피.
다시 한, 카누 맛있다면서 편의점이라고요?
전 싼 거 좋아해요. <laughs> 막 이러면서.
아,
편의점 커피. 이제까지 먹어봤던 것 중에 카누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편의점 커피.
정답.
1,500원짜리.
정답.
정답! 와! 두 개 맞췄어요, 그래도.
자, 그 다음.
얘는 그냥 깔끔한 것 같아요. 쓴맛도 못 느껴지고 그냥 깔끔한 것 같은데. 얘가 인솔인가요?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1+1.
후회 안 할 자신 있나요?
1+1.
정답은 틀렸어.
아, 진짜.
<laughs> 아, 바로.
아, 이게 1+1이군요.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아, 이런 느낌이 있어요. 동서커피 있잖아요. 캔커피.
응, 응.
그런 거 먹으면 이런 맛 나거든요. 이게 1+1 같아요.
어,
맞죠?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맞아요.
아, 100%, 200%.
네, 맞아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아, 맞아요. 그 맛이에요. 그 캔커피 먹는 그 맛. 어우, 그래도 몇 개 맞췄네요. 얘는 스타벅스하고 맛이 비슷해요.
똑같은 돈 주고 사 먹을 때 스타벅스 사 먹겠어요? 그거 사 먹겠어요?
얘요.
어떤 점에서 좀
이렇게 약간 쓴맛이 나긴 하는데 얘는 약간 부드러우면서 쓴맛 난다 그래야 되나? 얘는 그냥 깔끔한 쓴맛? 얘가 인솔인가 보다. 인솔 커피.
후회 안 할 자신 있나요?
예, 인솔 커피.
확률은 50%예요. 그럼 요거 한 번만 더 드셔보세요. 아까 틀렸던 거.
어떤 거?
아.
얘는 커피 맛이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팀장님 투썸도 드셔보셨어요? 아메리카노?
투썸 안 먹어봤어요, 사실.
안 먹어봤어요. 인솔 먹어본 기억이 있잖아요.
예.
인솔 느낌이 어땠어요?
약간 쓰면서 부드러운 맛, 이 맛 맞는 것 같아요. 이게 투썸인가요? <laughs> 이게 투썸인가 보네요.
그래서 최종 정답은 땡.
인솔. 투썸인가요?
아.
입맛이 믹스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 팀장님의 제일 취향 저격인 커피는?
카누.
오.
싸구리 입맛인가 봐요. 제일 부드러워요.
어허.
카누 다시 마셔볼까요?
카누가 어떤 거였지?
카누 다시 마셔보세요. 까먹었어요? 먹어보고 제일 맛있는 거면 카누겠네.
아, 배 터져 죽겠어요. <laughs> 그럼 세 개 맞췄네. 스타벅스. 제일 비싼 거 맞추고 편의점 거 두 개 맞췄네요.
인솔을 맞출 뻔했는데 팀장님이 갑자기 정답을 바꿨어.
이게 저기 하니까 그런가 봐. 인솔 커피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인솔 관계자 아닙니다. 사실 제가 커피숍을 3년 했었어요.
아, 사장님이셨네.
네, 했었어요. 근데 진짜 모르겠다. 못 맞히겠어요. <laughs> 이렇게 다 막 뒤죽박죽 해놓으니까 저 전혀 못 맞히겠더라고요.
제가 먹어본 커피 맛은 저는 이 카누가 제 입맛에는 맞는 것 같아요. 가성비 짱, 맛도 부드럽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